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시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찾아가는 새벽기도는 연합감리교회 묵상지 기쁨의 언덕으로를 말씀 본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30장 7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교회 안의 거짓말이란 제목의 책이 있어요. 그 거짓말 중에 하나는 예수 믿으면 부자가 되고 병도 모두 낫고 좋은 일들만 생긴다는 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 믿으면 모두 가난해지고 없던 병도 생기고 인생이 고난으로 가득 찬다는 말도 아니죠. 예수님을 믿어서 받는 복은 돈이나 건강이나 원하는 일이 잘 되는 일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소유하게 되고 그분과의 친밀한 관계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잘 믿으면 물론 부자가 될 수도 있고 병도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에게 같은 일이 일어나진 않죠. 그것이 그 사람에게 유익이 된다 그러면 하나님과 그 사람 사이에 가장 필요한 것이 된다 하면 하나님이 주실 수도 있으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니라는 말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지혜자는 하나님께 두 가지 소원을 말했어요. 그것은 다름 아닌 일용할 양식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을 너무 가난하게도 하지 말고 너무 부하게도 하지 말아달라고 기도를 드립니다. 오직 필요한 양식만을 구하고 있어요. 그 중요한 이유가 그 삶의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분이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고 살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메시지 성경 버전에는 같은 본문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더도 덜도 말고 생활에 필요한 만큼의 양식을 주십시오. 제가 너무 배부르면 제 힘으로 그렇게 된 줄 알고서 하나님, 누가 그분이 필요하대 하고 말할 것입니다.
세상에서 돈 잘 벌고 성공하고 아이들이 잘 되는 것도 좋은 일이죠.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 중에 작은 부산물에 불과합니다. 이런 복은 받을 수도 있고 받지 않을 수도 있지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 받게 되는 복의 유산은 바로 하나님 자신입니다. 깨졌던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늘 아버지로서 소유하게 되는 복이죠. 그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인간관계에서도 건강치 못한 관계는 그 관계 자체를 소중히 여기지 않고 조건에 더 집중하죠. 상대로부터 무언가를 얻어내려는 목적으로 결혼을 하게 되었다면 그 결혼은 오래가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결혼 이유가 바로 사랑하는 배우자 자신입니다. 그러나 성격이 좋으니까 날 편하게 대해주겠지, 직업이 든든하니까 돈 잘 벌어오겠지, 예쁘니까 다른 데 눈 돌리지 않겠지, 이런 생각으로 일관하면서 조건을 따지게 되면 본질에 집중하지 못하게 되고 그 조건들을 바라보다가 사랑하는 상대와의 진정한 관계에 금이 가고 말죠. 복 있는 사람은 진짜 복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그것에 집중하는 사람입니다. 진짜 복을 누릴 줄 아는 사람이죠. 돈이나 건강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진짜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 아니라 복을 주시는 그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 그분을 소유하고 그분 안에서 사는 삶입니다. 오늘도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의 진정한 복이신 하나님 안에 온전히 거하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 삶에 주어진 그 무엇이 진정한 복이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데 도움이 되는지 방해가 되는지 그것을 잘 살펴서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한 것인지 그렇지 않은 것인지를 분별하는 잣대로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복 중의 복, 하나님을 더욱 깊이 온전히 소유하시게 되는 그런 복이 풍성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지 않고 그 친밀함 속에서 살기를 우리의 소원으로 삼게 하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흔들림 없이 사는 복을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